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복지재단 평가컨설팅팀 이화선 대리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평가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평가 실시와 관련하여 기관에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하였습니다. 향후 변경되는 사항과 공지사항은 경기복지재단 평가 시스템을 통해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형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평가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고 영역별 자주하는 질문, 세 번째로는 경기도 사회복지시설 평가 시스템 활-, 사용 방법, 현장평가 준비사항, 마지막으로 향후 운영 계획을 말씀드리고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평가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진 배경 및 목적입니다. 사회복지사업법 제사십삼 조 이 시설의 평가 및 동법 시행규칙 제이십칠 조 제일 항에 따라 복지부 및 시도지사는 삼 년마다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평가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평가제도 개선 방향에 따라 이용시설의 평가를 단계적으로 지자체로 이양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희 경기복지재단에서는 이천십구 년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평가부터 경기도 자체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진 개요입니다. 평가 대상은 설치 신고된 지 삼 년 이상, 즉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이전 설치 신고된 경기도 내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입니다. 다만 운영기간이 삼 년 미만일지라도 기관에서 평가를 요구한 경우 평가가 진행됩니다. 평가 대상 기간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삼 년간 시설 운영 사항 및 사업에 대한 내용을 실시합니다. 단, 지표 혹은 시설 유형에 따라 평가 대상 기간이 일 년인 경우가 있으니 세부 평가 지표를 참고 바랍니다. 추진 기간은 올 삼월부터 십이월까지이며 현장 평가는 유월에서 팔월을 중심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평가부터는 새로 구축한 경기복지재단 평가 시스템을 활용하여 평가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먼저 시설에서 자체 평가서를 입력하시겠습니다. 이후 현장평가 시 평가 항목에 대한 질의 및 증빙자료 검토 후 자체평가서를 검증한 후 현장평가위원이 배점을 실시하겠습니다. 이후에 이의 신청을 접수받고 행정처분 사항을 반영하여 평가 결과를 도출하는 것으로 이번 평가를 진행하겠습니다. 평가 결과에 따라 우수 개선 시설은 인센티브가 진행될 예정이며 영역별 디, 에프 등급 시설에 대해서는 맞춤형 컨설팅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평가 주요 절차 및 일정입니다. 평가는 평가 준비 단계, 수행 단계, 완료 단계로 진행합니다. 먼저 평가 준비 단계입니다. 경기도와 복지재단에서 평가 계획을 수립하였고 오늘 진행하는 평가 설명회는 복지튜브와 평가 시스템 사이트에 공유할 예정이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월부터는 자체 평가서를 작성으로 평가 일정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유월 이일부터 유월 십칠일까지 자체 평가서를 등록해 주시며 이 기간이 지났을 경우에 수정 및 추가 입력이 불가합니다. 꼭 해당하는 기간에 반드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평가는 현장평가위원 및 기관의 일정을 조율하여 유월에서 팔월 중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때에는 하루가 소요됩니다. 현장평가가 끝난 팔월에서 구월에는 이의신청과 이의신청에 대한 평가, 만족도 조사 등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 단계를 마치고 결과를 분석하고 평가 대상 기간 삼 년 동안의 행정처분이 있는지를 지자체를 통해 내용을 수렴하여 이것을 결과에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송부하는 것은 내년 이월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경기도에 송부해드리며 지자체를 통해 시설에서는 평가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는 점수로 표시되기보다는 각 영역에 대한 등급으로 나타나며 보도자료를 통해 발표가 됩니다. 또한 지자체를 통해 받아보실 수도 있고 저희가 입력했던 평가 시스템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평가 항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 평가지표와 지난번 경기도 평가지표를 기반으로 경기도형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평가지표를 개선하였습니다. 평가 영역은 A. 시설 및 환경, B. 재정 및 조직 운영, C. 프로그램 및 서비스, D. 이용자의 권리, E. 지역사회 관계, F. 시설 운영 전반 등 총 여섯 개 영역이며 실지표수는 보호작업장은 마흔다섯 개, 근로사업장 마흔네 개, 직업적응훈련시설은 마흔세 개입니다. 다음으로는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표에 대한 각 문항은 지표 설명회 때 안내해 드렸기 때문에 각 문항에 대한 설명보다는 자주 하는 질문 혹은 설명회 이후 수정된 부분에 대해 중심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A. 시설 및 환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편의시설은 어느 정도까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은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 편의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사 조에 따른 편의시설 전 유형에 의무 적용되므로 편의시설 체크리스트에 의무로 되어 있는 시설 내용을 모두 갖추어야 점수가 부여됩니다. 단, 법적 적용받지 않는 시설은 근거 자료를 제시할 경우 인정됩니다. 다음 B 재정 및 조직 운영 영역 관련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어, 세부 산정식 기준이 조금 변동하였습니다. 비 원 법인의 전입금, 비 투 사업비, 비 쓰리 후원금 관련 부분입니다. 세부 산정식 중에 분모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 상하반기 이용자의 정원의 합을 나누기 육 개월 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 시스템의 기본값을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다음으로는 비 육 번 연간 사업 운영 계획 수립 평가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천이십 년부터는 연 일 회 회의도 인정합니다. 이 경우 서면회의와 화상회의 모두 인정합니다. 다음 비 십이 번 직원 채용의 공정성에 대해서 질문 주셨는데요. 모든 직원 채용 시 외부 위원이 참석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인사 채용과 관련하여 정부 지원으로 채용하는 모든 직원에 대해서는 반드시 인사위원회 또는 면접 단계에 대해 한 번에 대해서는 외부 위원이 참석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계약직 직원도 반드시 공개 채용을 거쳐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계약직 직원도 반드시 공개 채용을 거쳐야 합니다. 정부에서 인건비를 지원하는 시설과 사업은 공개 모집을 원칙으로 하며 계약직을 정규직으로 전환될 경우 계약직으로 최초 채용한 당시의 자료를 근거로 평가하여 점수를 부여함으로 공개 채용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C 프로그램 및 서비스 영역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시설을 휴관하여 시설을 운영하기 어려웠습니다. 라는 의견을 많이 주셨는데요. 평가 기간 중 지자체의 휴관 요청 공문이 아니더라도 실제 휴관 상황을 반영하여 사업이 조정되었으면 이 부분을 고려하여 판단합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대해 모두 적용되며 각 지표에 대한 설명보다는 평가지표 책자에 평가 주요 지침에 기술된 코로나십구에 따른 인정 기준 변경 사항이 우선 적용됩니다. 다음으로는 씨 원 지표 관련입니다. 이는 보호작업장, 근로사업장, 직업적응 훈련과 모두 동일합니다. 다음으로는 씨 원 직업상담 관련 부분입니다. 전 이용자 대상 직업상담을 연 이 회 이상 실시해야 하는데 시설이 휴관하였을 경우 어떻게 반영합니까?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이 경우에는 전 이용자의 의미는 당해년도 육 개월 이상 시설을 이용한 장애인을 의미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을 반영하여 직업상담의 경우 연 일 회로 조정합니다. 다음으로 팔 번 슈퍼비전 실시 여부와 관련한 지표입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상황을 반영하여 슈퍼비전을 연 이 회로 조정합니다. 다음 직업평가와 관련된 지표입니다. 전 이용자 대상으로 직업평가를 실시해야 한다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장애인이 출근하지 않았을 경우 어떻게 반영합니까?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전 이용자는 당해년도 육 개월 이상 시설을 이용한 장애인을 의미합니다. 육 개월 이상 이용한 장애인의 경우에만 직업평가를 실시합니다. 다음으로는 사례회의입니다. 전체 이용인 대상 사례회의 실시 여부를 확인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때 전체 이용인 대상의 의미는 마찬가지로 당해년도 육 개월 이상 시설을 이용한 장애인을 의미합니다. 직업평가, 진전도 평가를 진행한 장애인에 한해 사례회의를 실시한 사실을 확인하여 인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직업재활 계획 수립 및 개별 서비스 제공과 관련된 지표입니다. 첫 번째 문항에 모든 이용자 직업재활 계획 수립 여부 및 계획 내용을 확인한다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 지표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직업평가와 진전도 평가 등을 실시한 이용장애인을 대상으로 평가 및 사정에 의해 개별화된 계획이 수립된 경우 인정합니다. 다음으로 직업재활 계획 수립 및 개별 서비스 제공과 관련된 지표입니다. 모든 이용자 대상 직업재활 계획을 수립하고 내용을 확인해야 하는 지표가 있는데요. 이 지표도 마찬가지로 직업평가, 진전도 평가 등을 실시한 이용장애인을 대상으로 평가 및 사정에 의해 개별화된 계획이 수립되어 있을 경우 인정합니다. 다음으로 씨 육 번 재활 프로그램과 관련된 지표입니다. 재활 프로그램에 의무교육 등이 포함되냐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의무교육 등 또한 재활 프로그램에 인정합니다. 다만 의무교육만 진행했을 경우 인정하지 않으며 의무교육을 위해 이용자 특성에 맞게 사전교육 등을 진행한 경우에만 인정합니다. 씨 구 번 판매처 개발 노력 및 고객 관리와 관련된 지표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주문량이 감소하고 기간 운영이 어려웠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반영됩니까? 라는 문의를 주셨습니다. 이때에는 평가기간에 일 회 이상 고객 만족에 대해 조사하고 개선하고 있다는 것이 공식적인 문서로 확인되면 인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D 이용자의 권리 영역입니다. 디 삼 번 학대 예방 및 인권 보장과 관련된 지표입니다.
삼 번 이용자 대상으로 인권교육을 연 일 회 이상 네 시간 이상 실시 여부를 확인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때에는 코로나십구로 모든 대상자를 대상으로 대면 교육이 어렵기 때문에 안내문, 교육자료 배포 등 비대면 교육 방법 또한 인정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이용자와 직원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학대 및 인권 침해 예방 교육 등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디 사 서비스 제공 및 이용자의 자기결정과 관련된 평가 지표입니다. 두 번째 문항인 인터넷 홈페이지 업데이트 여부 내용 확인 문항이 있는데요. 이 지표는 연 육 회, 분기별 일 회 이상 홈페이지 게시판 관련 자료 등을 업데이트한 경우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디 오 번 서비스 과정에 이용자, 보호자 확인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천이십 년부터 줌, 밴드 등 비대면 모임 모두 인정합니다. 다음으로 디 오 번 서비스 과정의 이용자의 참여입니다. 이용자 자치활동 및 보호자 교육 내용 또는 결과가 시설 운영에 반영되어 있으면 인정됩니다. 단 이천십구 년에만 내용 또는 결과를 반영한 근거가 있을 경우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이 지역사회 관계 영역입니다. 자원봉사와 관련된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신규 자원봉사가 모집되지 않아 교육이 진행되지 않았을 경우 교육 자료가 있다면 인정됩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로 자원봉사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어려우셨다면 비대면 프로그램인 에스엔에스, 감사편지, 영상 제작 등 모두 인정됩니다. 디 삼 번 후원금 사용 및 관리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고유 목적 사업의 사업 연계는 제외됩니다. 리사이클 사업을 하는 직업재활시설에서 후원 물품 등은 미인정됩니다. 마지막으로 F 영역 시설 운영 전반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지표는 시설장 인터뷰와 직원에게 질문하는 것을 통해 점수를 산정합니다. 시설장 인터뷰는 삼십 분 이내이며 직원 일부가 배석이 필수이며 단 직원은 발언권이 없습니다. 인터뷰 질문지는 평가 시스템에 올려져 있으며 이를 꼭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평가위원이 교수님께서 질문을 하시고 인터뷰가 종료된 이후 평가위원 세 분이 상의하셔서 점수를 결정합니다. 서비스 질적 평가는 별도의 인터뷰가 아닌 현장평가 시 담당자와 질의응답을 하는 형태로 진행되겠습니다. 시설장 인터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내외부 환경 변화 파악 여부, 비전 및 비전 수립 과정, 구체적인 중장기 발전 계획 등을 질문하시며 이때 시설장 분이 간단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문항에 대해 오 점 척도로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복지재단 평가컨설팅팀에서 평가 시스템 운영을 맡고 있는 김정민 연구원입니다. 지금부터 평가 시스템에 직접 접속하여 평가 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평가 시스템에 접속하시면 상단에 기본 메뉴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설평가 소개 부분은 사업 소개 및 시설평가 절차의 기본사항 안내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평가 정보는 공지사항, 질의응답, 자주하는 질문, 자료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의응답을 통해서는 비공개 질의가 가능합니다. 참고하시어 진행 중 궁금하신 사항을 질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평가 준비는 공청회, 설명회, 신청 및 자료, 평가 지표, 품질 테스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번째, 평가 관리는 시설이나 재단, 평가위원 등 모든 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시게 될 부분입니다. 우선 평가 관리를 클릭하시면 시설평가 현황, 자체평가 관리, 현장평가 현황, 이의신청 관리, 평가 만족도 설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설평가 현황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각각의 기관별 평가에 대한 평가 기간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전체 일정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메뉴 평가관리의 자체평가 관리입니다. 자체평가 관리에 들어가 시설명을 클릭하시면 평가 입력 시스템의 자체평가를 시작하게 됩니다. 각 평가 영역별로 상단에 분류바가 설정되어 있으며 각 영역을 선택해 들어가면 항목별 입력이 가능합니다. 상단 분류바의 첫 번째 시설 현황은 기존 회원가입 시 기재한 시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 영역 시설 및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각 지표별로 해당되는 객관식 항목을 클릭하여 체크하도록 되어 있으며 평가 내용을 체크하면 항목에 따라 점수가 자동 산출됩니다. 나머지 영역의 모든 평가 지표도 같은 방법으로 작성하신 후 반드시 저장 버튼을 눌러 저장한 뒤 다음 영역으로 이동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B 영역 재정 및 조직 운영입니다. B 영역에서는 사업 예산이나 직원 수치 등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되는 부분의 사업비나 경상보조금 등을 연도별로 입력하시면 합계는 자동 산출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원수 같은 부분에서도 월별로 직원수를 입력하게 되면 하단의 점수가 자동 산출되므로 별도의 계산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C 영역과 D 영역도 앞서 설명드린 객관식 평가지표 방법과 같이 해당되는 부분을 체크하시면 점수가 자동 산출되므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영역 또한 예산 부분에서 각 연도별 총액을 입력하면 점수는 자동 산출됩니다. 이 부분 역시 별도의 계산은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 영역까지 모든 항목 입력이 완료되면 반드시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영역 저장 후 최종 제출 버튼을 꼭 눌러야 평가가 완전히 완료되므로 이 점 꼭 상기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최종 제출이 완료된 자체평가는 수정이 불가능하므로 신중히 확인하신 후 제출하시길 바랍니다. 우측 상단의 피디에프와 출력 버튼은 모든 입력이 완료된 이후 출력과 인쇄 필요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제출 후 페이지를 종료하면 자체평가 관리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완료가 이루어졌다면 이 부분 진행 현황이 모두 O 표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부분에 X 표시가 있다면 다시 한번 입력 시스템을 접속하여 미입력된 부분을 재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체 평가가 종료되면 현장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메뉴에서 평가관리의 현장평가 현황, 시설명을 선택해 들어가시면 자체 평가 부분과 현장평가 내용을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주황색 부분은 시설의 자체 평가 내용이고 초록색 부분은 현장평가 내용입니다. 현장평가위원의 평가 내용이 시설 자체평가 내용과 상이한 경우에는 현장평가 시 수정 사유와 함께 평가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장평가에 대한 수정사항까지 모두 반영되어 평가가 종료되면 출력 버튼을 통해 평가 완료지 세부를 출력하고 이를 현장평가위원과 시설이 날인하여 각각 한 부씩 나누어 갖고 한 부는 재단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장평가 출력까지 완료되면 이의신청 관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이 있으신 시설에서는 메뉴 평가관리의 이의신청을 선택하셔서 좌측 하단에 파란색 등록 버튼을 클릭하신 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평가 완료 후에는 등록 버튼 선택 후 해당 지표와 지표에 따른 이의신청 내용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평가기간이 아니어서 실행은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의신청까지 모든 평가를 끝마치면 평가 만족도 및 설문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뉴 평가관리에서 하단 마지막의 평가 만족도 설문을 선택하시면 각 평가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 부분도 앞서 진행과 마찬가지로 설문 제목을 선택하시어 설문조사를 실행해 주시면 시설평가와 관련된 모든 진행은 마무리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여해 주신 모든 설문은 향후 평가에 반영되어 개선될 수 있으니 바쁘신 일정 중에도 꼭 시간 내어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경기도 사회복지시설 평가 시스템 사용 설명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현장평가 절차 및 준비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준비사항입니다. 현장평가를 위하여 거리두기가 가능한 별도 공간을 마련해 주시고 자체평가서를 출력하시어 현장평가위원 세 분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평가 영역별로 증빙 자료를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분하여 준비 부탁드리며 마지막으로 인터넷이 가능한 피씨 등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피씨로는 현장평가 입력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현장평가 일정 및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설 방문 칠 일 전에 유선으로 안내해드리며 당일 오전 열 시까지 현장평가위원은 시설에 도착할 예정이며 이후 현장평가가 이루어집니다. 현장평가 시에 A 영역 평가를 위해 시설 라운딩을 진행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진이나 동영상 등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이후 A에서 E 영역에 대한 평가 자료 확인 및 사업 담당자 인터뷰 등이 진행됩니다. 현장평가 중 점심 식사는 접대를 금지합니다. A에서 E 영역이 끝나고 시설장 인터뷰 및 종합평가가 진행됩니다. A에서 E 영역이 끝나고 시설장 인터뷰 및 종합평가가 진행됩니다. 종합평가가 끝나고 자체평가에 대한 점수 수정사항, 정량지표에 대한 점, 배점 부여 등 안내를 들으시고 당일 시설과 현장평가위원이 현장평가 수행 확인서에 날인을 하시게 됩니다. 이 확인서는 저희 재단에 반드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현장평가위원회 총평을 진행한 후 현장평가가 종료됩니다. 현장평가위원단이 진행하는 현장평가가 모두 종료된 이후 현장평가 보고서가 취합되면 이의신청, 행정처분 사항 등이 반영되어 최종적으로 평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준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에도 코로나십구가 심각하여 현장평가 진행 시 감염의 우려가 나타나지 않도록 준비 부탁드립니다. 현장평가 장소에는 체온계, 손소독제 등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려우시겠지만 이용인들과 현장평가위원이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별도 공간을 준비해 주시고 직원과 현장평가위원 간의 사회적 거리 두기가 가능한 공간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설 환경 영역에서 시설 라운딩이 어려울 경우 사진 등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평가 당일 현장평가위원이 시설 입장 전 체온을 측정하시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이 있을 경우 평가 일정이 재조정될 수 있습니다. 평가위원과 이용인과 동선이 최대한 겹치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립니다. 평가 일정 중에는 직원과 현장평가위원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라며 손 소독제를 수시로 사용하는 등 개인 위생에 철저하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시설장 간담회 등은 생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평가위원 간 거리는 이 미터 이상, 최소 일 미터 이상 간격을 유지해 주시고 두 시간에 한 번씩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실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운영 계획입니다. 현장평가가 끝난 후 현장평가 결과에 대한 이의신청과 이의신청 확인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이후 사회복지시설 평가 시스템 내 평가 운영 만족도 조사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일 차 결과 분석을 실시하고 행정처분 사항을 반영하여 이천이십삼 년 이월 중으로 최종 결과를 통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문의사항은 시스템 내 질의사항이나 평가 컨설팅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복지재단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사회복지시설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평가 설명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향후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경기복지재단 평가 시스템을 이용하시거나 평가 컨설팅팀으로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경기복지재단은 사회복지시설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